녹음 중이니 조용히 좀 하시오. 에헴.
하하하하! 장난은 끝났대. 나 같은 졸개가 날 막을 수 있을 있을 줄 알았냐?
이각과 곽사 또한 화웅만큼 용맹한 장수들이므로 군대를 잘못 야야. 이각과 곽사 또한 화웅만큼 용맹 야야. 이각과 곽사 또한 화웅만큼 용맹한 장수들이므로 야야.
야야야.
땅속으로 스며들게 아이야 흐르게 되어 있어. 야 다시. 아.
아, 나 선배님, 선배님 일부러 그거 엔진 할 때 이거, 아, 야! 이거, 이거 하는 거 일부러 편집 좀 잡으라고 하시는 거죠. 아니, 보니까 나 도영 선배랑 전에 녹음하는데 똑딱이를 누르더라고요.
네가 노바선에 대해 뭘 안다고 내게 그런 소리를 내! 내가 가진 노바선이나 내놔!
어?
웃겼어? 웃겼어?
내 대사야.
내 거야. 색깔 변화가 정말 신기해.
우리도 색깔 변화 마술을 해볼까?
내 거야.
야.
우리 주호도 불러서 같이 놀자.
내 대사야.
아, 그러네.
할아버지, 이거 할아버지 사진이에요?
그렇단다.
할아버지, 머리가...
잠깐만. 저 장발 긴 머리 할아버지야.
아, 너무 웃겨, 어떡해.
아, 어떡해. 아, 그냥도 아니야. 아, 이거 재밌게 공부하는구나. 어, 할게요.
할아버지, 머리가...
인간적으로 이거 되겠다.
I was growing my hair.
예쁜 치마도 입었네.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?
응? 맞아. 난 문제아야.
나는 움찔 놀랐다.
문제 있는 이 세상이 정상이라면 나 같은 애는 문제아가 되는 거지.
태호 너무 멋있다. <laughs> 이 세상에 문제라면 내가 문제가 되는 거야.
카자야?
아, 아, 심쿵 심쿵.
심쿵.
아, 짜릿해.
나, 나는 네가 좋아. 친구라서 좋은 건 더더구나 아니고.
춤추지 마, 뒤에서. <laughs> 뒤에서 춤추고 있어.
아, 너무 좋아요. 제가 진짜 뛰어요.
저 지금 발가락 다 모으고 있었어.
어, 힘들다 하는 나도 힘들단 말이야 지금.
어, 좋아요.
<laughs> 갈게요.
나는 그냥 그냥 널 좋아하는 거야. 그냥 내가 말하고 싶었을 뿐이야.
네가 내 마음을 알고 있었으면 해서.
하이, 하이, 유치원에 선생님이 빠지면 쓰나? 그럼 이제 첫 수업을 시작해볼까? 모두 준비됐나요?
첫 수업 하시다 쓰러지시겠.
마지막 수업. <laughs>
그러면 뭐예요? 곧 몽골군이 쳐들어온다는 소문이 있다고 해요. <laughs> 어떡하면 좋아.
그렇다고 해요?
아, 왜 이렇게 웃겨.
안녕.
오랜만이야.
어머, 마이크에다 대고 해야 되는데 <laughs> 너무 선배님 옆에서 하고 있었어.
오나누기 사는 몫이 일이고 나머지 <laughs>
죄송해요.
오난
음, 커피 한 잔 할 시간이구만. 음, 아유, 맛있습니다.
됐다. 네. 그리고 예슬이가 열두 살이란
에, 열두 살이란.
그리고 예슬이가 열두 살이라는 사실에 아이고, 죄송합니다.
열두 살 이란 말고 이라크.
열두 살이란.
이란 말고 이라크로.
네, 죄송합니다.
하천에 댐을 만들어 댐. 하천에 댐을 만들어 전기를. 너무 영어인데?
댐.
댐. 하천에 댐을 만들어. <laughs> 자꾸 야, 저거 영어로 하지 마.
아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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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타 옵니다. 부끄럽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얼굴 못 보겠는데요. 감사합니다.